안녕하십니까, 피셔맨입니다. 오늘도 고독하게 작업실에서 작업하면서 그 첫 번째 찍었던 영상을 캡컷을 통해서 자막을 달고, 이제 오늘이 7월 25일이거든요. 근데 8월 1일부터 그냥 뭐 하나씩 올려보려고요. 뭐 이렇게 자꾸 또 뭐 고민하고 또 멋스럽게 자꾸 하고 싶으니까 이것저것 생각해 봤는데, 일단 자연스럽게 저의 어떤 일지를, 음악을 만들어가는 과정, 그리고 <clears throat> 낚시하는 과정을 좀 찍어서 올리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렇게 시작하는 거죠. 뭐 처음부터 뭐 영상까지 뭐 잘하려고 하면 욕심이지. 암튼 자, 오늘도 똑같죠? 첫 번째 찍었던 영상이랑 변함없습니다. 계속 이러고 있죠. 어제는 잠시 소파에 조금 누워 있었는데 오늘은 안 눕겠습니다. 오늘은 할 것도 많고 부지런히 일해서 또 다시 tension up 하겠습니다. Don't worry be. 갑시다.